인기 이런 상품, 제품이라 합니까? 상품이라 합니까?
네, 제품이죠.
많지요. 많은데 정말 요거는 선교사님한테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?
네. 네.
저는 지금 저 무릎이 아파요.
네.
살이 쪄서.
네.
살만 빼면 돼요.
네.
네.
특히 그 중년 여성들은 그 호르몬 문제가 되게 크더라고요.
예. 네. 네.
저도 이제 갱년기를 겪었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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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네.
그런데 이제 호르몬 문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이제 에스트라발이라는 그 굉장히 좋은 제품들 이제 권하고 싶고요.
네. 네. 예. 네.
그리고 이제 좋은 것도 많이 드셨겠지만, 네, 정말 너무 중요한 그 단백질, 네, 쉐이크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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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
그다음에 이제 파이버, 뭐 다른 것도 안 드셔도 이제 그래도 식이섬유가 들어가야 장 건강이 좋잖아요.
네. 네. 음.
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
음. 네.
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적인 부분이에요. 그래서 매달, 네, 네, 그래서 꾸준하게,
아, 근데 경제적인 건 말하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지금 어디나 다 이 다이어트에 관한 뭐 이런저런 좋은 약을 소개하고 있어요. 근데 성공 모델을 하나 만드는 게 중요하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성공 모델이 하나가 잘 되면 쭈르륵 잘 될 수 있거든요.
네,
나는 수정 씨가 그걸 한번 좀 목표로 정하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.
네,
왜냐면 저희 북한 사람들도 갑자기 이게 균형과 음식과 이런 것들이 맞지 않아서 살이 찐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이게 살이 찌는 거는 아름다움과 미에 관련되기도 하지만 건강 때문에 모두가 지금 신경 쓰거든요.
네, 네, 그렇죠.
그걸 좀 어떻게 책임져 줄 수 없을까.
네.
<laughs>
<laughs> 우선은 뭐 다이어트도 중요한데요.
네. 네, 네.
건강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네, 네.
지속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어야 한다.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요.
네. 네.
일단은 제가 기본적인 거 있죠. 우리가 탄단지라 그래가지고 기본 영양 성분, 네, 식이섬유까지 다 드시면, 네, 건강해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
네. 네네. 네네. 네, 그래요. 그러면 저를 좀 책임져 주세요.
네, 제가 한번, 네.
그러면 아마 너무 잘 될 것 같은데.
네, 네, 한번 지금 이제 이 방송을 증거로, 네, 저도 한 54kg 정도로 이제 도전하고 있는데요.
네. 네. 예. 그렇죠. 예. 아, 그래요?
네, 지금, 네,
저는 그 정도까지 가면 정말 수정 씨 제가 책임지고 돌아가며 홍보해 드릴게요.
네. 아, 네. <laughs> 네.
<laughs> 네.
네. 좋은 결과 있도록 이제 4월 달부터 열심히 이제 돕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 건강에 무릎에 이상이 있으니까 지금 다이어트가 필요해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 다음에 또 좋은 결과가 이
루카. 네, 네, 네.
멜라루카에서 가장 좋은 것이 뭐가 있을까요?